네, 여기는 지금 저 안에 보듯이 서울 동부구치소입니다. 오늘 저녁에 이명박 대통령이 구속될 수 있다는 것 때문에 동부구치소 정문 앞에 온통 촬영장처럼 환하게 취재진들이 다 줄을 쳤습니다. 굉장히 많이 모였는데요. 여기도 있고 여기 뒤쪽에도 있고 어, 장비들도 있고 저 뒤쪽에도 있고 뭐 아주 환한 상태로 돼 있네요. 아직 열한 시가 넘었는데 아직 특별한 내용은 없네요. 네, 이제 막 이명박 대통령 구속이 된다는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이제 여기 굉장히 많이 분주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어, 장비들하고 경찰들도 나서고요. 어, 아주 바쁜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명박 대통령 구속하는데 구경 나온 사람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네, 네, 정면입니다. 네. 혹시 언제 연결하나요? 지금 시간 좀 알고 싶은데요. 아, 네. 그러면 바로 연결하나요? 네네네. 네, 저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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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